많은 관심과 격려를 보내주신 또 성원해 주신 덕분에 대전교육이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코로나19 심각 단계 장기화에 따른 대전광역시 교육청의 학사 일정 및 긴급 돌봄 등 후속 대책 마련에 대해서 대전 교육가족과 시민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고자 마련하였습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학사 운영 지원 방안, 학생 및 교직원 안전관리 방안, 긴급 돌봄 운영 방안, 학원 관리 방안 순입니다. 먼저 코로나19 심각 단계 장기화에 따른 학사 운영 지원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대전교육청은 관내 유초 중고와 특수학교, 각종 학교의 개학을 3월 9일에서 3월 23일로 2주일 추가 연기합니다. 이번 추가 연기는 3월 이후 감염증 확산에 따라 학생과 교직원이 안전한 환경에서 학교 수업이 가능할 정도의 최소 휴업 기간을 확보하고 학생 감염 위험, 가족과 지역사회 전파를 차단하기 위한 선제적 조치입니다. 이에 따른 학사 운영 방안으로 개학 연기에 따라 줄어드는 수업 일수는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을 단축하여 확보할 예정입니다. 이후 휴업이 15일을 초과하여 장기화할 경우에는 법정 수업 일수의 10분의 1 범위, 즉 유치원은 18일, 초, 중등학교는 19일 내에서 감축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휴업이 장기화됨에 따라 가정 내에서 학생들의 교과별 학습을 지원하기 위해 e-학습터, 디지털 교과서, EBS 강의 등 다양한 온라인 콘텐츠를 제공하고 기보급한 신입생 적응 지원 자료를 활용할 수 있도록 재안내할 예정입니다. 학생 및 교직원 안전관리 방안입니다. 학생 및 교직원 안전관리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교장 책임하에 전체 학생과 교직원을 포함한 비상연락망을 구축하여 건강 상태를 상시 파악하고 의심, 확진자가 발생 시 즉시 관할청과 보건소로 신고하도록 하였으며 가정에서의 생활규칙, 가정 밖 외출 자제 등 학생 생활 지도를 철저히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감염 가능성을 선제적으로 차단하기 위하여 대다수가 참여하는 회의를 금지하고 필요시 교직원 재택근무 등을 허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긴급 돌봄 운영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전광역시 교육청은 유치원, 초등학교의 휴업기간 동안 안심하고 자녀를 맡길 수 있는 긴급 돌봄을 제공합니다. 유치원 유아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3월 2일부터 6일까지 실시한 데 이어 긴급 돌봄 추가 소요조사를 통해 3월 9일부터 20일까지 2주간 연장 실시를 할 예정입니다. 이에 교육부와 대전광역시 교육청은 안전한 긴급 돌봄 운영을 위해 운영 지침 및 매뉴얼을 현장에 제공하였으며 학교는 학생을 돌보는 전담 인력, 방역, 소독 등의 지원 인력, 현장을 총괄하는 책임 인력으로 구성된 교직원 대응 체계를 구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설과 환경에 대한 소독과 방역을 철저히 하고 있으며 매일 2회 발열 상태를 확인하는 등 긴급 돌봄 운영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학원 관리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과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2월 24일에 관내 학원에 1차 휴원 권고를 하였고, 이번 후속 대책 발표에 따라 추가 휴원을 학교 개학 시까지 연장하도록 권고할 예정입니다. 일부 미휴원 학원에 대해서는 담당 공무원들이 현장 점검 및 유선 점검을 실시하여 방역 물품 비치, 예방수칙 게시, 시설 내 소독 여부 등을 확인하고 휴원 권고를 적극 실시하겠습니다. 학원에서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시청 및 보건소에도 소독 및 방역물품 지원을 요청하는 등 학원 안전을 위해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폭증함에 따라 유아 및 학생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하므로 안전한 환경에서 빈틈없는 돌봄을 제공할 것이며 교육부 조치사항을 준수하여 추후 감염증 확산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추가적인 후속 조치가 필요할 경우 신속하고 철저하게 대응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전광역시 교육청에서는 대전교육가족과 시민 여러분이 함께 이 위기를 하루속히 극복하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대전의 학생들과 교육가족이 코로나19를 극복하고 건강한 나날을 보낼 수 있도록 기자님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과 조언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